새로운 행템도 나온 것도 아니고 뭐 새로운 카드가 나온 것도 아니고 그렇기 때문에 맘 놓고 좀 편안하게 가봅시다. 자, 스카팩에서 로디 에이에이에이 전설 큐브 아주 잘 나오네요. 두 번째 로디 두 개 나왔습니다. 전설 세 개 나와줬고요. 자, 한 번 더 갑시다. 다시 뽑기가 없나? 여기서 다시 뽑기 바로 안 됩니까? 네, 나 골드 큐브 먹고 싶은데. 자, 일단은 사백 다이아 들어갔고요. 자, 두 번 더 뽑아볼게요. 아, 기다려보세요. 로디라니요. 로디라니요! 로디 맞네요. 자, 두 번째. 스카는 원래 다시 뽑기가 없나요? 귀찮네. 근데 여기서 골드 큐브 준다며. 어, 골드 큐브 들어있다며. 골드 좀 줘봐. 전설 큐브 필요 없잖아. 좀만 더 까봅시다. 골드 좀만 줘라. 그렇지. 자, 여러분들 백만, 백만, 이백만. 아, 좀 찡찡대니까 주네요. 이백만 원 주워먹고 가고요. 헤헤헤헤. 여러분들, 뽀쪽이는 여기서 오백만 원 먹고 가네요. 아, いただきます. 아, 넣어서 여러분. 자, 일단은 칠백만 원 먹고 갑니다. 한 번 더 가볼게요. 자, 한 번 더 일단 오백 먹고 가고. 아, 골큐는 뜰 때마다 나오는구나. 로디 둘 사진에 가려서 안 보였어요? 아, 그럼 이따 보여드리죠. 아, 보여드리죠. 자, 오천까지 가봅시다. 아, 제 캠에 가려서 안 보이셨구나. 아이, 딱 가리는구만. 자, 오케이. 여기까지 까보 보여드릴게요. 자, 이제 전설 큐브 상당히 많이 먹었습니다. 오천까지 까봤고, 현재 그러면 육천 몇백 개에서 시작했죠? 몇 개 깠습니까? 지금 대가리가, 음, 머가리가 지금 기억이 안 나는데 몇 개 깠는지 한번 봅시다. 최신순으로 놓고 슬슬슬 볼게요. 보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한 팩에 다섯 장이죠? 한 팩, 두 팩, 세 팩, 네 팩, 다섯 팩, 여섯 팩, 일곱 팩. 야, 왜 이렇게 많이 깠어, 나? 일곱 팩, 여덟 팩. 뭐 이렇게 많이 깠지? 아홉, 아홉 개 까서 이, 구, 십팔, 천팔백 개 사용해서 일단은 골드는 얼마 먹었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되팔기로 가는 거죠. 자, 되팔기 들어갑시다. 최신순으로 놓고 보면, 아, 뭐 이렇게 많이 깠지? 다이아는 역시 많으면 많이 쓰게 돼.
어, 되팔기 아니야? <laughs> 어, 되팔기 아니야? 어, 아니었어요? 이벤트 칸 들어가는 거예요? 어, <laughs> 어, 깜짝이야. 아, 그렇구나. 아, 큰일 날 뻔했네. 아이고. 아이고, 왜 갑자기 노노거려요? 되팔면 들어오는 게 아니래요. 바뀌었나 보다. 야, 가만히 파는 거 맞아요 하시는 분 누구 어디 있었던 것 같은데? 팔면 돼요 이런 분 누구 있었던 것 같은데. 자, 일단 이거 수료해봅시다. 큰일 날 뻔했네 진짜. 어, 지금 심장이 쫄깃했습니다. 일단은 보시면 여기 오백만 골드, 오백만 골드 받아주고요. 자, 그 다음에 백만 골드 두 개 들어왔네요. 두 개. 이번에 왜 골드 참, 저가 원래 저번 이벤트에 천칠백 골드를 어, 갖고 왔다가 글라시에 저격하느라 천사백 골드를 날려먹었거든요. 이번에 좀 먹고 가네요. 일단 전큐 까봅시다. 입에 이거 선물함으로 들어가겠죠? 전큐 한번 돌려보자고요. 전큐 스무 개. 그래, 로디랑 재료가 좀 나왔겠네요. 오케이. 수령할 거 이제 없죠? 일단은 요거는 얼로 들어와? 선물함으로 또 들어오는구나. 아이, 뭐 이렇게 뭐 이렇게 복잡해? 그냥 스카팩에서 까면 바로 나오게 해주면 안 돼, 이거? 아이 참. 가봅시다. 요거 한번 까보자고요. 프카팩에서는 안 나오는 것 같아요. 스카팩으로만 나오는 것 같습니다. 일단 자, 일단 골드 먼저 수령해봅시다. 일단 요 친구 얼마짜리야? 일십, 백, 천만, 십만, 백만. 육백 개 까서 천만 골드 벌었어요? 어? 재수없어. 어, 재수없다. 부럽다. 자, 일단은 백만원짜리 두 개 받아주고요. 여러분들 현재 네 개마다 콤마 찍어야 된다고? 세 개마다 콤마 찍는 거 아닙니까? 오케이, 받아주고 일단은 큐브의 자리가 있는지 봅시다. 아, 골드 큐브가 좀 애매하네. 이럴 땐 존나 떵떵거리면서 어디서 금수저 코스프레 하겠습니까? 다이아로 금수저 코스프레 한번 해볼게요. 아, 스파 골드 정도야 뭐 즉시 오픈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스파 골드 큐브 정도야 즉시 오픈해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 졸라 금수저 노래 한번, 아니, 금수저 느낌 내볼게요. 어, 에이에서 S분 좋아요. 되팔기 하는 게 아니더라고요. 우측 하단에 이벤트 창을 <laughs> 들어가셔야 돼요. 되팔기 하면 큰일 납니다. 어, 저도 되팔기 할 뻔했는데요. 그럼 땡! 혼나요. 큰일 나요. 자, 또 요것도 치우고 갑시다. 즉시 오픈해서 치우고 갈게요. 아유, 다이아나 많아. 사천구백 개나 있어. 아유, 이거 알 까면 어떡하니? 박시볼래요? 자, 다시 까봅시다.
다큐까지 오픈하고 갈게요. 알겠죠? 어, 에이에스 정도면 마음에 드네요. 근데 이거 큐브 오픈도 이제 삼십 일입니까? 에이, 알을 까고 그래. 오케이, 즉시 오픈하고 전 큐브 일곱 개 들어갈 수 있는 자리죠, 여기가. 일곱 개 받고 즉시 오픈 쭈르륵 갑시다. 가루가 안 발린다고 하겠는데? 여섯 시간, 다섯 시간도 나왔다고요? 아니, 저 계정에다가 뭐 약 발라놨나? 뭐 이렇게 잘 나와? 여섯 시간이면 에스에스 에스뿔이네. <laughs> 아니, 그 계정에, 어, 그 계정에 뭐 발라놨어요? 뭐 이렇게 잘 붙습니까? 그 계정은. 스파치빵님. 자, 요거 한번 이제 일곱 개 수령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밀리는 거 아니야? 여섯 개, 일곱 개 맞죠? 오케이. 자, 올려봅시다. 한번. 가루는, 어, 아예 이렇게 써놨네, 이제. 이 큐브에는 신비한 가루를 사용할 수가 없어요. 라고 적어놨습니다. 한번 가봅시다. 자연신비 같은 건 뜨긴 뜨는 건가? 자, 직분이 삼십이야? 아, 직분은 은근 비싸네. 자, 가봅시다. 몇 시간이었죠? 세 시간짜리였죠? 백 다이아. 어, 일단은 여러분들 즉시 오픈할 다이아 갖고 가네요. 자, 네 시간짜리. 이십. 가자, 다이아? 아이, 중급 쓰레기. 아이고, 세 시간보다 아타치가 나와버렸어요. 자, 세 번째 세 시간짜리 갑니다. 시파타. 등등등 스파타. 이런 스벌놈들이 장난하나, 이씨. 아이고, 저 되팔기 하면 얼마 나오는 겁니까? 하급 보스 상자 되팔기 하면 이천오백 원이었나요? 중급이 이천오백 원이었나? 자, 아유씨, 미안해. 내가 욕 안 할게. 미안해. 야, 하급만 주지마. 진짜 다 필요 없으니까. 제발. 삼삼삼 트리플 삼 번. 자, 백 다이아 정도는 마음에 드네요. 중급이 삼천오백 원. 미안해, 그러지마. 프카팩 또 골드카드 나와요? 어이구, 오만 원. 안 나오는 걸로 알고 있네요. 자, 일곱 개 더 수령해봅시다. 세 시간 떴네요. 저는 네 시간 이상이, 다섯 시간 이상이 안 뜨는데요? 하지만 조금 더 남아있습니다. 좀 더 남아있어요. 가보자고요. 전큐브, 전큐브, 전큐브. 몇 개 받았지? 네 개 받았나? 네 개 받았나? 아, 헷갈려라. 아이, 네 개 맞네. 한 개 더 받고 와서 아싸리 갖고 와서 오픈해봅시다. 자, 오케이. 큐브. 하나, 둘. 자, 높은 시간 좀 떴으면 좋겠습니다. 나도 다섯 시간 아니면 여섯 시간 뜨자! 네 시간, 나도 다섯 시간, 여섯 시간 떠주겅이. 에, 네 시간 거절잼 출발해볼게요. 일 번부터 가봅시다. 세 시간에서 그냥 다이아 백 개 나와라.
다이아 백 개? 음, 만 골드. 자, 요 네 시간 한번 즉시 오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여러분들 이천 분 가까이 보고 계신데요. 추천 깜빡하신 분들 혹시 계십니까? 추천 깜빡! 어, 맞다! 아, 추천 눌러줬어야 되는데 깜빡했네 하신 분들 지금이 바로 누를 시간입니다. 여러분들 닉네임 한번 보고 갈게요. 이야, 추천 감사하고요. 한 번 더. 이야, 추천 감사하고요. 또 한 번 더. 이야, 어이, 규빈이 보고 있었구나. 추천 감사합니다. 이야, 아웃사이더님 감사하고요. 이야, 백오십 개 리로이 제스로님 감사하고요. 쿠칭님 감사하고요. 이야, 별빛 고양이님 추천 감사하면서 한번 까봅시다. 아, 이십만 골드. 자, 네 번째. 네 번째가 아니고 네 시간짜리죠. 이백 다이아 정도면 괜찮네. 자, 요거 한번 다시 가봅시다. 그냥 맞추기. 그냥 이번에는 좀 쉬었다 갑시다. 어, 요즘 좀 힘들었어요. 뭐 글라시엘이나 뭐 뭐였더라 또? 하여튼 뭐 화이트 앨리스부터 힘들었기 때문에 뭐 또 그 시계 호출권부터 좀 힘들었습니다. 음, 어, 다섯 시간 떴다. 다섯 시간 뭐 나오는 거야? 한번 확인해 볼게요. 다섯 시간은 뭐가 뜨는지. 에이, 그냥 차라리 오십만 골드도 괜찮고 오백 다이아도 좋은데 상급 보석은 안 나왔으면 좋겠어. 차라리 오백, 오백 다이아가 떴으면 좋겠네요. 자, 삼, 사, 오로 갑시다. 자, 세 번째 칸 오만 골드 첫 번째 썰커더. 자, 이제 본게임 아니겠습니까? 바리님 어서 오시고요. 자, 요거 요거 다섯 시간짜리 오백 다이아가 떴으면 기분이 좋을 것 같은데요. 즉시 오픈 오십 다이아 들어가고 가루는 점점 쌓이고 있네요. 전설 큐브 덕분에. 하나, 둘, 다섯 시간 깍두기 썰어봅시다. 깍둑? 좋았어. 야, 말하는 대로 생각한 대로 오백 다이아 마이정 감사합니다. 아, 좋아요. 뭐 요 정도면 일단 올려봅시다. 오케이. 아, 마음에 드는구만. 음, 나는 뭐 요 정도 이득 본 것 같아요, 여러분들. 자, 일곱 개 또 바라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오케이. 자, 화팅님, 화팅님, 혹시 지금 여유가 좀 되시면 이 지금 카톡에 뭔가 이상한 말이 좀 많이 왔는데 대답 좀 해주시겠어요? 여유가 좀 되시면 화팅님. 지금 뭐 어그로도 많지 않고, 와, 그 옐로우 페이지 카톡 답장 좀 해주세요. 예, 알겠죠? 아유, 근데 뭐야, 사랑꽃순 닉네임이 참 우리 어머님이 사랑하시는 닉네임인 것 같아요. 사랑꽃순. 크, 일 더하기 영은 사랑꽃수님 어서 들어오세요. 천삼백이십 번째 빠그락가 어서 들어오세요. 감사합니다. 어, 대리 가능합니다. 좌측 하단에 뽀쪽뽀쪽 보이시죠? 검색하시면 돼요. 자, 요것도 한번 올려보자고요. 네 시간이 쌍으로 떠졌구만. 어, 중급 보석 쓰레기 아니겠습니까? 그냥 하루나랑 비서실장이랑 다른 게 있나? 그냥 기분이 좋은 거예요. 그냥 여비서 비서실장 하루나는 뭔가 어, 연식이 모델은 같은데 연식이 더 빠른 거? 요즘 나온 거 신상? 그런 느낌이라서 더 기분이 좋죠. 자, 요거 한번 올려봅시다. 그냥 맞추기. 다섯 시간 떴네요. 어, 다섯 시간, 네 시간, 세 시간 거꾸로 까보면 되겠습니다. 하리님 다시 어서 오시고요. 자, 까보자고요. 삼, 샵 오십 다이아, 사, 샵 중급 보석. 자, 여러분들 여태까지 핫타치만 뜨지 않았겠습니까? 이제 여기서 또 coming soon 별풍선 사랑꽃수님께서 일 더하기 영은 꽃순이 감사합니다. 아이고, 총 이십 개 수골. 자, 한 번 더 까볼게요. 다섯 시간입니다. 오백 다이아가 나왔으면 좋겠는데요. 오백 나와라, 오백 나와라, 오백 나와라, 뚝딱! <laughs> 아, 아쉽구만. 음, 뭐 괜찮아요. 그래도 여기서 주컷 나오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쵸? 괜찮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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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쉬워하지 말자고요. 여기서 여덟 시간 한번 봅시다. 저는 화이트 앨리스가 없기 때문에 일곱 시간 한 번만 떴으면 좋겠어요. 일곱 시간. 아, 이미 올렸구나, 내가. 아, 이미 올렸구나. 자, 파팅님, 옐로우 카톡에 답장 좀 해주세요. 옐로우 카톡에 답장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어떤 분이 난리를 치고 계신데 요거 답장 좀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자, 두 번째 까봅시다. 골드만 부럽네. 꽃수님, 카톡 아이디 뽀쪽뽀쪽 검색하셔서 친추하시고 아이디랑 비번이랑 대리 내용 보내주시면 됩니다. 구백 다이아가 있는데 저격할 만한가요? 음, 뭐랄까. 일단은 저는 이, 구, 십팔, 이, 이, 구, 십팔, 천팔백 개 사용해서 천팔백 개를 사용해서 칠백만 골드 먹었고요. 그 다음에 전설 큐브는 스무 개 나왔네요. 예, 전 전설 큐브 스무 개. 운인 것 같아. 여러분들 뭐, 어, 뭐 운이 자기가 좋다 보시면은 한번 가보시고요. 한번 가보세요. 이번 이벤트는 그냥 뭐 다이아 소모 이벤트 깔끔하게 그 정도만 골드 최대한 많이 쟁겨두는 각 아니겠습니까? 알겠죠?